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킹늘은 또 정기 점검이 행해진 만큼 업데이트 내역이나 신규 이벤트, 상품을 같이 알아봐야 하는데 오늘은 일단 신규 이벤트랑 상품은 없고 업데이트 내역도 그냥 버그 수정이 대부분이다. 그러나 이거 하나는 꼭 전달해야 한다고 생각해서 영상을 올렸다. 그게 뭐냐면 낙원 소식이다. 먼저 낙원 시즌일이 종료되었다. 관련된 내용은 어제 킹순짱이 얘기를 해줬으므로 패스하겠는데 이거 하나는 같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낙원 시즌일 종료 직전에 어느 한 유저가 제보를 해준 덕분에 버그를 악용해 증명 순위를 올릴 수 있음이 밝혀졌다. 아마 그 영향 때문으로 보이는데 원래 시즌일 종료와 함께 지급될 예정이었던 순위 보상이 전수 조사를 끝낸 뒤에 주는 식으로 변경이 된 모양이다. 버그를 쓴 사람들은 잘 가기를 바라고 외에도 다른 버그 악용 사례가 없었는지 꼼꼼하게 조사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는 낙원 시즌이의 경우 다음 주인 일월 이십일일부터 진행될 예정이다. 낙원 시즌이는 어떠한 점이 변하냐에 대해서는 라방 및 중국, 북미 등의 정보를 통해 많은 것들이 이미 밝혀졌다. 증명이 십 단계에서 십오 단계로 확장되어 보상을 더 받을 수 있고 신규 보주 삼 종이 추가되며 낙원의 유산 획득 및 업그레이드 방식에 대한 확률성이 완화되는 등 단순히 랭킹 및 보상 리셋 수준이 아니라 시스템적인 변화도 함께 들어올 예정이다. 그러므로 새로 찾아올 낙원은 어떤 모습일지 다 같이 일월 이십일일을 기다려보도록 하자. 오늘 내가 알려줄 건 이게 끝이다. 혹시라도 중요한데 까먹은 거나 잘못 전달한 게 있다면 고정 댓글을 통해 살짝 쿵 알려주도록 하겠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